자, 여기는 방산시장 을지로 3가에 있는 일영 세라믹에 와 있습니다.
네, 일단 15,000원? 투명한 거 볼게요.
저 백조 수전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정도 해요?
5만 원이요.
아, 엄청 싸졌네. 아, 저 백조 수전 5만 원 한대. 엄청 싸졌어. 옛날 거의 20만 원 돈 했거든.
아니, 내가 뭔지 모르겠어.
와우.
우리가 한 거야? 아, 저게 20만 원이었대요.
와.
여기 없는데요?
그래서 나 비싸서 안 했거든.
없어요? 비슷한 것 같아.
요즘 저기 싱크대 요 타일, 요런 타일 많이 해요.
이거 이뻐, 이거.
예, 그레이 톤하고 이거 백색 톤.
근데 이게 한 장짜리야.
한 장짜리라고?
예, 이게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한 장이에요.
응.
이게 한 장씩 붙이는 것도 있잖아요.
예.
근데 이건 원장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그치.
예, 예.
예.
이런 거 이렇게 붙이는 경우도 있는데, 요거를 하나씩.
그렇지. 자, 그리고 화장실의 바닥 타일은 어떤 거가 좋은 것 같아요?
바닥 타일은
여러분이, 자, 임대 줄 거야, 임대. 거예요?
Non-slip, non-slip.
어?
어.
그거? 저 초콜링님은 이걸 깔아준대.
Non-slip 이거 때 안 타는 거.
이거 비싼 건데.
그래요?
예, 예, 비싸.
이거 편집해주세요.
<laughs> 나는 봤었을 때, 예, 여기 사각에서 만약에 이제 그 패턴으로만 봤었을 때 두 번째는 하여튼 요 라인 있죠. 때가 물때나 이런 거 좀 지저분해서 덜 표나. 그래서 이런 건 이제 옛날 구가다 이런 쪽이고, 그죠? 예. 이렇게 바깥에가 이렇게 좀 아까 저기 초콜링님처럼 이렇게 만진 것들은 우들우들 이런 것들은 비싼 거예요.
이거 위에 거는요?
예. 요것도 한 중간 정도 좀 윗라인인데, 예. 요즘 잘 나가죠.
이것도 약간 우둘두툴.
또 요즘 잘 저기 할 거예요.
물때가 잘 안 타는 그런 타일.
그러니까 요런 것도 좀 저렴하게, 요 라인 이런 들이.
저 데코타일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바닥 타일이냐 벽 타일이냐. 벽 타일은 그냥 뭐 사실 뭐 이런, 그러니까 이것도 조금 비싸 보이는 것 같긴 한데 하여튼 요런 라인도 괜찮은데 바닥이냐 벽이냐에 따라서 타일이 달라져야 되지.
여기는 15만 원.
그지? 응.
15만 원.
그리고 그 수전도 보면 이거는 안 움직이잖아요. 이게 호수가 이렇게 나오지 않잖아요.
네네.
제일 싼 거. 그래서 임대인들 만약 월세다, 월세 싼 데 준다 그러면 요런 거 다는 게 좋고,
이거 빠지는 거 이거 봐.
그쵸. 이렇게.
이 집에 자 빼드릴게.
맞아요. 예, 이렇게. 네네. <laughs> 요런 건 이제 조금 비싸지만, 뭐, 야, 좋아하죠, 어쨌거나.
<laughs> 찍으세요. 빨리 찍으세요. 네. 자, 이거. 예, 고정. <laughs> 빠지는 거.
<laughs> 이런 거. 이런 것도 약간 이제 고급 라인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샤워기.
이것도 이렇게 빠져.
오.
이것도 빠져요.
<laughs> 당연히 그렇게 빠지겠죠?
자, 빨리 적으세요. 빨리 찍으세요.
근데 이게 더 좋아 보이는데?
<laughs> 예.
이게 더 비싼 거예요?
예, 이게 더 비싸지.
이게 디자인도 얘가 훨씬 이쁘잖아요.
그랬어요. 얘가 디자인도 들어가고 하니까.
얘도 파편 거 봐.
자, 아니.
얼마예요?
<laughs> 자, 이게
<laughs>
할인해드릴게요.
샤워 이것도 보면 이제 이렇게 이제 스탠드가 다 들어가 있는 것들은 해바라기 수전 같은 거 비싸고 이런 것도 비싸죠, 그죠? 근데 우리가 이제 뭐 수전 세입자들이 고장 났다 이런 거는 그냥 간단한 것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이런 거 달아주고 위에 그냥 뭐지 이렇게 거는 거 하나 이렇게 해주죠, 그죠? 예. 그다음에 화장실 이거 이제 이런 것도 되게 보면 틀려요. 이런 거는 이제 뭐 집에는 별로 달 일은 없는데 뭐 이런 거 이제 상가 같은데 조그만한데 여기도 화장실도 이게 크기가 요거는 되게 작고 요거는 이제 기본 스탠다드인 것 같고, 그죠? 예, 그래서 그런 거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다. 사장님, 요런 거는 요거 저기 수건장은 얼마 정도예요? 이거 14만 원? 나쁘지 않죠? 그러니까 요런 거 화장실에 해놓으면
이것도.
이거 많이 나가요.
그죠? 예. 옛날 이게 한 얼마짜리죠? 이런 게 9만 원. 요런 거
옆에 이거는 얼마예요?
9만 원.
같은 9만 원이라도 이게 더
이게
이게 훨씬
낫겠다.
더 훨씬 있어.
이쁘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선택을 해야 돼. 요거보다 조금 더 밝은 톤도 있긴 있죠.
다 있죠.
그쵸?
근데 다 있는 다 있어.
이거 밝은 톤이 더 이쁠 것 같아.
음.
얘가 14만 원? 이거 이쁘다.
근데 이거 밝은 게 더 이쁠 것 같아.
이게 더 잘 나가 이뻐 이게. 모두가 이뻐.
이게 더 이뻐요?
그러니까 말만 잘하면 한 10,000원은 깎을 수 있어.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가
비싼 거 같아요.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보니까 식구들이 많으신데 이게 다 가족인가요? 뭐 동생들이에요?
오늘은 맛집 탐방 왔어요.
<laughs> 맛집 탐방요? 이 방산시장에?
네, 일단 오장동 냉면도 먹고요.
<laughs> 네.
광장시장도 들려서 군것질거리도 먹고 소화시킬 겸 도배도 보고 타일도 보고 조명도 보고, 네, 여러 가지 철물도 보고, 네, 그러려고 왔습니다.
네. 네. 예. 네. 네. 그래서 어떻게 오늘 일요일인데 많이 보셨어요?
좀 문을 닫은 곳도 많은데요.
네.
열려 있는 곳도 있어서 친절한 설명 듣고 지금 열심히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뭐, 여기서 좀 특히 관심 있는 게 어떤 종목이세요?
네.
아이템?
일단 오늘 본 것 중에 제일 인상 깊었던 건 디지털 도어록이나 아니면 수전 있잖아요.
네. 네. 네네.
예, 아니, 네.
아, 수도꼭지? 네.
아니면은 세면기, 양변기 이런 것들이 제가 알고 있던 가격보다 한 2분의 1 가격이더라고요.
네. 네네네. 네네. <gasps> 뭐 얼마 정도 가격 차이가 나던데요?
가격 차이가 최소한 뭐 10만 원짜리는 뭐 15만 원에 파는 게 한 7만 원 막 이 정도 수준?
네. 아, 우리가 시중에서 15만 원 정도 샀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한 7만 원 정도?
예. 네. 네.
<gasps> 엄청 싸네요. 그죠?
예, 많이 싼 것 같아요.
아, 그럼 어떻게, 아, 그런가요?
네. 물론 시공은 제가 해야 된다는 거. <laughs> 네.
이 지금 여기 언니 동생들이신가요? 어떻게 되세요? 이분들?
예, 다 동생들입니다.
다 아리따운. 아, 정말요?
네. 네.
부모님이 되게 다산을 하셨나 봐요.
아, 그럼요.
아, 진짜요?
애국하셨습니다. 애국.
이야, 연년생들이 되게 많은데요. 예?
아, 심지어 동갑도 있습니다. 쌍둥이.
아, 쌍둥이 됐어요? 예. 그러면 저 인테리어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이런 부동산 하시는 분들은 이 방산시장이라든지 여기 을지로 오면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네. 많이 도움이 되죠.
아, 그래요?
특히 같은 가격이라고 따지면 퀄리티가 높고요.
네. 네네네. 네네.
아마 같은 품질이나 같은 품목 같으면은 가격이 낮고요.
네. 네.
예, 그 가격으로 보시면은 상당한 퀄리티의 마무리를 경험하실 수 있는 곳이 여기고요.
아. 음. 음. 네.
아니면 어떤 제품을 딱 정해놓고 그 품목을 사러 오신다면은 오히려 인터넷보다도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도 있는 곳이 여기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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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물론 손품 발품은 다 팔아야 되는 거죠.
아, 그렇죠.
네.
그렇죠. 아, 그러면은 뭐 정말 조금 셀프로 하려고 하면 좀 수익률을 좀 이렇게 또 생각할 경우에는 여기 을지로에 꼭 오셔가지고 이렇게 구매하시는 것도 하나의 큰 방법이겠네요.
아, 그럼요.
그죠? 아, 네.
인터넷 같은 경우는 실물을 볼 수가 없잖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실물도 볼 수 있지만 그 경험 많으신 사장님이나 종업원들의 조언을 들을 수가 있잖아요.
네네네네. 아. 네네네네. 네. 네.
근데 그게 사실은 더 큰 팁이 됩니다.
네. 네. 근데 언뜻 보니까 약간 허경환 닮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영광입니다. 네. 사실은 경환이가 제 동생입니다.
아, 네네네.
여기 같이 오진 않았지만.
<laughs> 아, 네네네.
죄송합니다, 허경환 씨.
네, 고맙습니다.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나만 기억할 수 없나요?